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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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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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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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여러분의 건강한 한 끼를 책임집니다.
책임집니다. 안녕하세요. 박용우네한끼 박용우입니다.
박천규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1월 1일 날에도 이제 인사를 드렸었는데 이제 구정연휴잖아요.
아니, 벌써?
그니까요.
흔히 작심 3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1월 1일부터 다이어트 해야지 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실패를 맛보고 구정부터 다시.
네. 황금연휴잖아요 지금. 약속도 많을 거고 명절이다 보니 푸짐하게.
음식이 또 산의 진미, 음식의 유혹 앞에서 쉽지 않죠.
그렇죠. 예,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김 여사님께서 특별한 레시피를 또 준비해 오셨습니다.
뭐죠?
바로 연어 샐러드
샐러드 그냥 다이어트 음식인데 뭐가 특별하죠?
드레싱. 언제나 아빠가
샐러드는 좋은 다이어트 식품이지만 드레싱이 중요하다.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된다. 샐러드 하면 드레싱이 활용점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시판되는 소스들은 너무 달거나 자극적인 드레싱을 많이 팔다 보니까.
그렇죠. 달거나 기름지거나 마요네즈가 많이 들어가거나 설탕이 들어가거나
맞아요. 네, 이 연어랑 또 잘 어울리는 드레싱이어야 되는데.
약간 크리미한 드레싱이 들어가 주어야 좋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약간 사워하고 크림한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 과연 어떤 드레싱이 들어갈지.
그렇죠. 네. 궁금한데요.
예.
빨리 가볼까요?
아, 근데 가기 전에 저번 주에 이어서 또 좋은 소식이 있죠.
<laughs> 가기 전에. 지난주에 레몬 생강즙?
네, 레몬 생강즙. 레몬 생강즙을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반응이 이게 좀 오셔가지고 저희가 추가로 저번 세비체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레몬즙을 다시 앵콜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때 그 레몬즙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걸로 생각이 되는데 그때 공구 많이 참여하지 않았나요?
그때 한창 저희 채널 물 들어올 때였어가지고 어마어마한 관심을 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때보다 조금 더 조건이 좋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요. 저번에는 최대 30%의 할인율을 제공해드렸다면 이번에는 최소가 36%고 최대 45%까지.
오, 와,
거의 반값이죠. 45%면.
힘 좀 쓴 건가요?
네, 그럼요. 저희의 수수료는 더 낮추되 여러분들께 드리는 혜택을 더 드리기 위해서 할인율을 조금 더 높였습니다. 만약에 저번에 한 박스만 구매해서 사용해볼까 라고 하고 아쉬웠던 분들이라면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이 쟁여둔 다음에 다른 분들한테 선물로 드릴 수도 있고, 예, 선물로 드리기도 진짜 좋더라고요.
약간, 아쉬웠던 분들이 많았죠? 그렇죠.
지금 영상이 올라가는 27일부터 2월 2일까지 7일간 많은 사랑 기대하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레몬수로 드시는 거 괜찮습니다.
맞아요.
이제는 가볼까요?
네, 이제는 가봐도 됩니다.
네.
연어 샐러드를 만들러 고고!
고고!
안녕하세요. 박용우네 한 끼지만 오늘이야말로 전 국민이 알고 있을 정도로 간단한 연어 샐러드인데 요거트 드레싱 저희 집에서 어떤 식으로 먹나만 소개해드리려고 간단한 레시피를 가지고 왔는데요. 연어 샐러드 하면은 보통 어디 음식점 가면은 두 가지로 나오더라고요. 올리브오일을 사용한 소금 드레싱 아니면은 마요네즈 소스가 들어간 드레싱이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그래서 슈퍼 같은 데 가도 달콤새콤한 그런 드레싱이 많이 팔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건강도 생각하다 보니까 저는 요거트 드레싱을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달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서 먹고 있고, 또 저도 자꾸 그렇게 먹다 보니까 중간에 한번 알룰로스 같은 거 조금 넣어서 달게 하면 어떨까 하고 먹어봤거든요. 근데 더 맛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제 단맛이 입에서 받지 않는 그런 수준에까지 온 것 같아요. 이 요거트 드레싱 만들어 놓으면은 꼭 연어 샐러드 아니어도 어떤 샐러드에도 다 어울려요. 두부 샐러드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제가 해보면은 다 어울리니까 레시피 저장해 두시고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만든 드레싱은 짜지 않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할 거예요.
요거트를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요거트는 박용우 박사께서는 너무 깐깐하게 고르시잖아요. 모든 제품을. 근데 이제 당이 안 들어가 있는, 단맛이 하나도 안 나는.
그냥 일반 플레인 요거트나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는데 지금 보여지는 거는 일반 플레인 요거트고요. 100g당 당 함량이 5g 이하 여야 플레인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드세요. 블루베리랑 해서도 드시고 너트 해서도 드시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생으로 먹는 요거트인데 이 요거트를 이용해서 드레싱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냥 생으로 퍼드시던데요?
오늘은 제가 그릭 요거트를 사봤더니 너무 꾸덕하잖아요. 드레싱을 만들려면 물을 넣던지 전 또 우유를 넣어서 만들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이 요거트가 물기도 적당하고 좋아요.
네.
이런 드레싱 만들기에는.
묽어서 좀.
네, 셋, 넷, 다섯 개 넣겠습니다.
셋, 넷, 다섯 개.
수북히 5숟가락. 이제 여기에
오늘 소개해드린 레몬즙.
새콤하면 사람마다 좀 호불호가 갈리는데 이거 5개 했으면요, 이거는
저는 조금 덜 새콤한 거 좋아해요.
그러면 일단 2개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드시면 여기 지금 단맛이 하나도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새콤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단 것을 드셔보시던 입맛에는 조금 그럴 수 있는데, 그러신 분들을 알룰로스 같은 거 조금만 넣어서 처음에 한번 드셔보시고 차츰차츰 줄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입맛에는 조금 익숙치 않을 수 있죠.
여기다가 양파를 찹을 하지 말고요. 저는 갈아요. 너무 많이 갈면 양파 맛이 너무 심하니까,
손 조심하셔야겠다 이거.
이거는 어느 정도 갈면 되냐면 그냥 밥 숟가락 반 숟갈 정도?
반 숟갈?
안 들어간 거하고 맛이 굉장히 차이 나요. 그 양파의 향이 요거트 향에 그 약간 좀 느끼하고 이런 걸 잡아줘요.
반 숟갈 정도 넘은 것 같은데?
에이, 안 넘었어요.
안 넘었어요? 아님 말고.
더 넣어도 되는데 샐러드에 또 양파를 또 넣을 거니까 일단은 요 정도. 이제 여기다가 약간의 그래도 간은 있어야 되겠죠? 소금은 티스푼 하나 정도 넣을 거예요.
티스푼 하나?
네, 티스푼 하나 정도. 조금씩밖에 안 나와서 좀 싱거울 것 같긴 한데 싱거운 거 괜찮으시죠? 엄청 싱거울 것 같아요.
네, 저는 싱거운 거 괜찮아요.
후추는 많이.
네, 많이.
그냥 플레인 요거트 자체를 맛있게 먹는 방법.
맞아요. 맞아요. 살짝 맛을 갖다가 두 분 다 보시겠어요? 아니다. 여기다 진짜 중요한 걸 안 넣었다. 올리브유.
그 양파가 묘하게 잘 어울리네. 그냥 저 시큼한 거보단 낫잖아.
뿌린다니까 이렇게. 아까 5숟갈 넣었잖아요. 요거트를. 올리브유도 5개.
와우.
내가 좋아하는 올리브유.
1대1로 같이 넣는 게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갖고 드레싱이 다 끝났습니다.
와.
이거 썰어놓고 뿌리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연어랑 잘 어울리는 게 양상추.
아, 너무 좋아요.
양상추 좋지요.
양상추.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아하는 채소가 있으면은 곁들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잘 어울리는 재료에 식구들이 잘 먹고 냉장고에 있는 채소 이런 거 이용해 갖고 하기 때문에
그럼 양배추도 되나요?
어우, 양배추 너무 좋죠.
양배추도 되는데 사실 연어에는 양배추보다 양상추가 훨씬 잘 어울려요. 근데 양배추가 이 드레싱하고는 잘 어울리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이 식감이 사실 양배추가 좀 더 아삭아삭 하잖아요.
그래. 맞아요. 이렇게 하고 따로 썰어서 넣어야 돼요. 얇게 이렇게. 반 개 좀 안 되게 들어갔어요. 작은 양파니까 뭐 큰 양파는 한 4분의 1개 이렇게 넣어도 되고.
네.
그리고 이거는 오이. 오이가 연어랑 잘 어울린다는 생각은 저는 안 해요. 근데 이 드레싱하고 잘 어울려요. 이 드레싱이 지중해식 레시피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올리브유가 들어가니까요.
요거트 드레싱이 잘 어울려요.
그렇지, 요거트하고 올리브유가 다 지중해식이네.
그래서 이 오이를 오늘은 넣을게요. 굉장히 작은 오이라서 하나 다 넣을게요. 그리고 오늘 씨도 안 뺄게요.
네.
그냥.
오이를 또 극도로 싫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분은 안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넣으면 되지 뭐. 안 넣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다 파프리카 넣어도 되고, 파프리카는 청주가 하도 싫어해서 오늘 준비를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식자재인데 루꼴라.
파프리카는 안 넣어도 됩니다. <laughs>
네.
루꼴라.
근데 제가 이거를 왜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놓지 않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놨는지 아세요?
왜요?
이거를 올리브유를 씩 한번 두르고 또 드레싱이 골고루 안 묻잖아요.
올리브 오일. 네.
그래서 나는 꼭 이렇게 다시 한번 후추를 많이 넣어요. 자, 간은 따로 안 할게요.
네.
야채 양이 꽤 많죠?
엄청 많아요.
네.
저 정도면 박용우 기준 1인분 아닌가요?
1인분.
네, 맞아요.
박용우 야채 1인분.
근데 딴 집은 이렇게 하면은 2인분이에요. 제가 항상 여기서 하는 레시피가 2인분에서 3인분, 1인분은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여기다가 예쁘게 토마토는 이제 모든 샐러드에 거의 많이 들어가죠.
토마토. 네.
이 드레싱하고도 잘 어울리고 오늘의 주인공 연어가 나왔잖아요.
연어.
자기가 썰고 싶은 대로 썰면 돼. 깍둑 썰기 썰어도 되고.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썰게요.
오.
그래서
청주는 어떤 썰기를 좋아해요? 지금처럼?
저는 저거 통으로 들고 먹는 걸 좋아해요.
아 뭐야 짐승같이.
<laughs>
몇 개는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돌돌 말 거예요. 꽃처럼.
꽃처럼?
이거 꽃처럼 말려고 그랬는데 절대 이쁘게 안 되고.
그럴 때는 하는 말이 있어요. 아니 말고.
<laughs> 꽃인지 뭔지. 제가 손님상에 놓을 때는 이렇게만 너무 너무 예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생 파슬리 같은 거 이렇게 다져서 위에다 이렇게 뿌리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빠는 보면은 과일이라고는 토마토하고 블루베리밖에 안 드세요. 그래서 오늘은 아빠가 좋아하는 블루베리를 좀.
저 아빠 항상 저 요거트 드실 때 생으로 드실 때가 많지만 가끔씩
네.
블루베리 넣어서 먹죠.
네, 블루베리 넣어서 드시잖아요.
아니 근데 딴 과일을 좀 지나치게 너무 안 드시긴 하죠.
네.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만 준비를 했고요. 연어 위에다가 또
네. 후추, 추, 추.
이렇게 뿌릴 겁니다.
좋습니다.
좋죠?
그렇죠.
여기다가 드레싱을 그냥 뿌리면 돼요.
이제 히든 카드.
이렇게 그냥 돌려서 뿌리면 돼요. 이렇게 돌려서.
돌돌돌돌. 근데 아까 먹어보니까 약간 사워크림 같기도 하고.
맞아요. 근데 여기 몸에 나쁜 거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
일단 이게 발효식품이니까.
그러니까 저 정도 드레싱은 그냥 퍼먹어도 되는 수준이겠네요.
맞아요. 우리가 어디 가서 먹으려면 너무 달고 막 이러니까 살짝 뿌려서 먹고 이런데 이 드레싱은 많이 먹어도 전혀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어디 가서 드레싱을 저는 생으로 퍼먹어요 그러면 아니 그걸 어떻게 해?
아니.
그렇지만 이런 드레싱은 생으로 퍼먹어도 될 정도로 건강한 드레싱이다.
네. 건강하다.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김여사표 요거트 드레싱 곁들여진 연어 샐러드가 완성됐습니다.
일단 비주얼이 아주 좋은데요.
네, 피자 같아요, 피자. 이렇게 이렇게.
느낌이.
근데 옆에
옆에 누구죠? <laughs>
어! 뭐야?
<laughs> 억지 리액션 모임.
너 연어 냄새 맡고 왔지? <laughs>
<laughs>
연어 냄새 맡고 왔으니까 연어도.
네, 연어.
맞아, 연어 많이.
아빠도 연어랑 블루베리도 좋아하시니까 블루베리.
나는
나는 연어 좋아하니까 연어.
이 양옆에 큰 아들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작아 보여요.
맞아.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레싱이 좀 가득 담긴 요거부터 한번. 저!
맛있는데?
레몬즙을 그러면은 한 숟가락만 넣는 걸로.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야, 난 너무 좋은데.
드신 거 좋아요.
연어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약간 느끼한 비릿 이렇게 전혀 없어요.
느끼함. 네.
양파가 들어가서 신맛하고.
전혀 없이 그냥 이 상큼한 맛이 다 녹아 들어가 있어 갖고 확실히 그 요거트 그냥 퍼먹는 것보다 <laughs> 드레싱으로 먹으니까 훨씬 낫네요.
맛있지?
아, 이게 나 연어가 본체인 줄 알았는데 드레싱이랑 블루베리가 메인인 것 같아요.
진짜?
뭐야, 나 블루베리 나 안 줬잖아.
이게 그니까 내가 다 먹어야겠다. 아니 이게 사실 단맛이 블루베리에 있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드레싱에 완전히 신 거에 블루베리의 이 달달함이 들어오니까 이게 조화롭네.
또 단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맛이 있겠네.
아, 비로소 새콤달콤이 완성.
와. 와, 비로소 새콤만 있다가 새콤 달콤이 생겼어.
요거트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레몬 맛밖에 안 날 줄 알았는데 잘 섞여가지고 맛있는데.
지금 요거트 향이라고 표현한 게 요거트에 양파가 들어가니까 양파가 요거트를 좀 이렇게 부추겨 세우는 느낌?
그래서 양파를 꼭 갈아서 넣으시라고.
양파 튀기네.
아, 근데 진짜 말 그대로 블루베리랑 같이 너무 환상 조합인데?
네, 그러니까요. 원래 블루베리 잘 안 집혀가지고 그냥 연어랑 야채만 먹었는데 채소만 먹었는데 저한테는 얘가 킥이에요 지금.
토마토랑도 맛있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다이어트 할 때 드레싱 좀 주의해야 되지 않나요?
토마토도 약간 단맛이.
드레싱 많이 넣어도 돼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는데 이 드레싱은 많이 <laughs> 넣어도 됩니다. 진짜 건강한 음식이고 다이어트 메뉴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요리가 완성이 됐네요.
이제 김 여사님이 그만 좀 먹고 끝내라고.
아, 진짜?
자, 저 연어 하나만.
네. 그러니까.
<laughs>
나도.
아, 정말 형제 아니랄까봐 하는 짓이 똑같지.
그럼 나도.
<laughs>
박용우네한끼 오늘 김여사표 요거트 드레싱 곁들인 연어 샐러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공동구매 중인 레몬즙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는 또 건강한 간단한 레시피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